좋습니다. 자, 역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꼭지점의 좌표를 구합니다. 자, 먼저 4분의 1로 마이너스 4분의 1로 묶어주면 네, 마이너스 4x 그리고 2a. 자, 가로 안에 있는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네, 상수항 1차항의 계수인 마이너스 4의 절반의 제곱을 더했다가 뺐다가 네, 그러면 요렇게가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즉 마이너스 4분의 1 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자, 요렇게는 이제 곱해서 바깥으로 가로 밖으로 나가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자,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리고 1 플러스 2a. 자, 이 함수는요, 이렇게 위로 볼록이다 이 소리고요. 여기가 꼭지점의 좌표인데 꼭지점의 좌표가 자, 얘가 0 되는 값, 얘는 그대로. 그래서 2, 1 플러스 2a. 자, 얘네들이 바로 최대값이죠. 그래서 1 플러스 2a가 최대값 5와 같다. 자, 그래서 2a는 4가 되고요. a의 값 2가 됩니다.